맞수다. 오늘은 김재원 국민의힘 전 최고위원, 김병주 민주당 의원 두 분 모시고 정치 현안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본격적으로 저 원래 서해 사건을 먼저 질문을 드리려고 그랬는데요. 그 전에 민생경제회의 총평 잠깐 하시고 혹시 어떻습니까? 김 의원님부터 하시죠.
근데 지금 이제 워낙에 그 세계 경제 전반이 뭐 금융위기 비슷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특히 최근에는 뭐 우리나라도 이제 그 채권 시장이 상당히 경색되고 하는 이런 상황에 지금 그 치닫고 있으니까 대통령이 아마 그 국민들이 조금이라도 안심할 수 있도록 정부가 나름대로 대책을 세우고 있다 이런 모습을 좀 진솔하게 보여주려는 그런 대책회의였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그 회의를 통해서 어떤 결과를 곧바로 만들어내고 대책이 뭐 확립되고 그런 회의는 아니지만 이렇게 열심히 대책을 수립하고 있으니 좀 걱정 마시라 그런 정도의 메시지라면 성공한 회의 였지 않는가 그런 생각입니다.
예. 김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어제 비상경제 민생대책회의였는데 너무나 좀 보여주기식 쇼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비상회의인데도 비상은 없고 또 민생이 없었습니다.
예.
내용면에서. 비상 대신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장밋빛으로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때까지 참으라는 투였고 민생은 없고 산업만 주로 얘기한 것 같고요.
예. 예.
그다음 그게 참가한 대통령과 국무위원들의 자세가 절박함이 부족해요.
예.
보니까 그리고 현장의 목소리를 제대로 못 듣고 했다.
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서두에 보여주기식 정치쇼를 하지 말자 했는데 실제 정치쇼가 된 거죠.
예.
민생, 비상 민생에서는 우선순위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
지금 가장 우선순위가 뭐겠습니까? 김진태발 레고랜드 사건으로 채권시장이 흔들려서 안정성을 찾는 거와 또 민생에서의 고물가 또 고금리로 인해서 얼마나 고통받습니까?
예. 예.
이런 우선순위를 정해서 했어야 되는데 마치 분기단위 성과 분석회의하는 모습으로 비춰져서 좀 아쉬웠습니다.
예. 반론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뭐 저런 식으로 비난을 하려면 한정이 없는 것이고 지금 뭐 이 채권 시장이 과연 그 김진태 때문에 벌어졌느냐 아니면 전 세계적인 상황이냐, 뭐 영국의 경우에는 국채 사태로 수상까지 뭐 40일 만에 물러나는 그런 정도의 상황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러면 김진태 한 사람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그런 것을 일일이 따질 지금 상황은 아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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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대통령 입장에서 심각하게 경제회의를 하면 안 그래도 좀 안심시키고 경제 심리를 좀 안정화하려는 그런 목적으로 회의를 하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더 부드럽게 하는 것이 맞다고 보고요.
예.
그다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통상적인 회의가 아니고 지금 비상회의이기 때문에 조금 그 점에 대해서 치중하면서 좀 긍정적으로 앞으로 나아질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저 국민들께 좀 설득하기 위한 것이고, 지금 이 채권 금리라든가 채권 시장이라든가 또는 대출 금리 상승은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일이라기보다는 기축통화국가인 미국의 그 지속적인 금리 상승 또는 뭐 우리가 흔히 뭐 빅 스텝이다 못해서 이제 자이언트 스텝이라 그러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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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지속적인 금리 상승에 따른 여파인데 이런 것을 우리가 뭐 우리나라에서는 금리를 낮춰주겠다 할 수도 없는 그런 입장이거든요.
예.
그래서 금리 부분에 대해서는 어차피 그 한국은행의 금융통화위원회의 권한이고 하니까 그 부분은 좀 피해 나간 것 같은데, 이런 전반적인 것을 뻔히 알면서도 야당에서는 너무 심리적인 그 공황 상태를 부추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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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서해 피격 사건 자세히 다루려고 그랬는데요. 그 전에 지금 세계 경제 상황이 전부가 정말 안 좋은 건 분명한 팩트인 것 같고요. 그런데 김진태 지사의 발언이 기름을 부었다, 이런 지적 자체에 대해서도 김 의원님은 인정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아니 이제 기름을 붓다기보다는 뭐 방아쇠를 당기는 <laughs> 수준이 됐죠.
어떻습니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것 때문에 비판을 받는 거라서요.
그것은 뭐 틀림없는 사실인데 그것은 아마 김진태 지사도 상황이 이렇게 되리라고는 예상을 못했던 것 같고, 또 하나는 그런 발언을 할 때만 해도 또 채권 시장이 이렇게 경색되지 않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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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그것이 뭐 촉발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강원도가 오히려 이제 채권 시장 안정을 위해서 그 보증 채무를 갚겠다고 이미 선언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김진태발 그런 저 채권 어떤 경색은 그것은 뭐 크게 효과가 이제는 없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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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해 피격 넘어가 보겠습니다. 혹시 뭐 예, 예, 말씀하시죠.
김진태 그건 한마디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예.
실제 경제에는 국내 변수도 있지만 왜 그 국외 변수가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은 사실 국외 변수의 그 거대한 파고가 지금 오고 있고, 그렇지만 우리 국내적으로 그걸 어떻게 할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비상경제대책회의라고 하면은 사실은 정확한 진단을 하고 앞으로 예측하고 거기에 대해 대응책을 내놓고 대응책도 단계별로 이렇게 내놔야 되는데 그런 아웃풋이 없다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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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사실은 국민들에게 안정감을 줘야 되는 비상경제대책회의가 불안정감을 더 줬고요.
예. 예.
김진태 지사가 레고랜드 사건에 대해서 큰 기름을 부었잖아요.
예.
채권 시장이 2,500조 규모입니다.
예.
그런데 가장 안정적이라고 하는 것은 지방채 아닙니까?
예.
국채하고.
예.
지방채는 국채와 신용등급이 같습니다.
거기서 안 된다고 하니까 다른 회사채라든가 신용이 또 문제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것이.
예.
그래서 이 파고는 엄청나게 크게 오고 지금 회사들은 돈을 어떻게 빌릴지 금리는 뛰고 죽을 지경입니다.
예. 예.
이러한 파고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이런 대책을 못 내놓고 있는 거고요.
예.
거기에 한술 더 떠서 김진태 지사는 어떻습니까? 베트남에 출장 가고 여유롭게 또 갔다 와서도 거기에 대한 반응이 좀 미안하다 정도의 반응이지 이것은 정치인으로서 또 도지사로서 있을 수 없는 그런 형태입니다.
예. 예. 예.
네.
다른 주제 넘어가려고 하는데 꼭 <laughs> 어떻습니까? 김 의원님.
근데 이제 딱 한 말씀만 드리면 그 비상경제회의로서 국민의 불안심리를 가속화시켰다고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국민의 불안심리를 느끼지 않도록 좀 안정된 회의를 한 것인데 굳이 이제 야당에서는 뭐 지금 불안 심리를 조장하기 위해서 지금 저런 말씀을 하시는 거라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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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불안심리 조장이 아니고 어떤 그 패널들은 그런 비유를 하더라고요.
예.
국민들은 삼고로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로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데 그 비상대책회의를 통해서 구하러 올 줄 알았는데 배가 가서 물놀이하는 이런 형태를 보여주니까 너무나 답답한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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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민생과 멀리 떨어져 있고 그래서 안정감을 좀 줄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모습이 안 보이니까 참 그 국민들은 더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예.
예.
딴 주제 갈까요? 아니면 짧게 한 말씀 하시겠습니까?
네.
해봤자 뭐
예.
다른 데로 가셔도 뭐.
<laughs> 예.
예.
서해 피격 가보겠습니다. 예.
드러나만한 이야기 계속 하시잖아요.
예. 예. 서해 피격 가보겠습니다. 어디 여당부터 하실까요? 지금 상황에 수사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그런데 이제 뭐 지금 저희들은 사실 알 수 있는 것은 감사원의 감사 결과 발표 그리고 수사 상황에서 그 드러나고 있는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인데요.
예. 예. 예.
이 사안은 사실 <clears throat> 오랜 세월 동안 그 유가족, 이대준 씨의 유가족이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해왔거든요.
예.
그런데 문재인 정권에서는 그냥 그 입 다물고 있어라 내지는 뭐 저 월북자 가족이 무슨 할 말이 있느냐는 식으로 회유와 협박만 했지 이 진실을 밝히려고 하지 않았거든요.
예.
또 더 나아가서 인권 변호사 출신의 대통령이 우리 국민의 그 피살 내지 그 살해 사건에 대해서 그렇게 저렇게 무뚝뚝하게 가도 되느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사건을 대해왔는데 이제 진실이 하나씩 드러나고 있거든요.
예.
거기다가 그 상황에 대해서 사실 조금이라도 가책을 느껴야 되는데 도리어 뭐 정치 탄압처럼 이 사건을 몰고 가니까 저는 좀 답답할 상황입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자꾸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지역적인 것을 들고 나와서 이것이 뭐 잘못 알고 있다, 사실이 아니다, 뭐 이렇게 변명을 하는데 그 전체적인 상황이요. 그때 당시에 그 이대준 씨 상황에 대해서 가장 그 현장의 목소리를 정확하게 낸 것은 오히려 북한 측이거든요.
예. 예.
북한 측에서 김정은 위원장의 사과문을 발표했어요.
예.
근데 크게 보면 그 잘 읽어보면 이대준 씨에 대해서 침투한 사람이냐라고 물으니까 그 아무 대답을 하지 않고 있다가 그다음에 뭐 이제 인적 사항을 묻고 침투한 사람이냐 물으니까 대답을 하지 않고 물 밑으로 숨으려고 해서 이제 수색을 하고 뭐 했다는 그런 대목이 나와요.
예. 예.
근데 월북하려는 의지나 그런 신호를 보낸 어떤 내용도 없는데 우리 정부는 뭐 월북했다라고 밀고 미루고 월북자로 계속 몰아세우다가 이제 지금 월북 증거가 없다고 하니까 또 월북한 것이 맞다는 식으로 지금 변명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이런 태도는 정말 잘못되었다고 봅니다.
예. 김 의원 반론하시죠. 예.
먼저 김재원 전 최고께서 북한 말을 신뢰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나 놀랍습니다.
예. 예.
북한 말을 신뢰한 게 아니고요.
서해, 예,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월북했다고 하면서 북한 측 이야기를 계속했잖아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북한에서 북한 입장문 가지고 믿는 것이 아니고요.
아니, 북한 측, 북한에서 그 당시 입장문을 발표했었잖아요. 그걸 믿는다는 겁니까? 네.
그때 정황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예요. 그리고 또
예.
그러니까 북한의 입장문에 그런 정황을 얘기했는데 입장문을 보면, 예, 예.
하나는 북한의 정황까지도 월북자라면 만약에 북한에서 그냥 넘어갔겠느냐. 또 다른 상황이 있었을 텐데 그만큼 이대준 씨의 상황이 월북의 의사표시가 전혀 없이 구조의 의사표시가 그 모습에도 나온다는 거예요.
예.
그 외에 아무런 증거를 내놓지 않았잖아요. 문재인 정부에서. 지금 이제 감사 자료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북한의 발표를 신뢰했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최대한 나쁘게 볼 수 있는 북한의 자료조차도 월북자 내지 월북 행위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어요. 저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아무리 뭐 야당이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한다 하더라도 제가 뭐 북한의 자료를 믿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가장 어떻게 악의적으로 나오는 북한의 자료조차도 이대준 씨의 월북 증거는 월북 정황이 없더라 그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예. 예. 김 의원님 반론.
북한의 말을 믿는 것 같은 뉘앙스로 저는 느껴서 그거부터 그 질문을 한 건데 다행히 그것은 믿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다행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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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아니, 다행이 아니고 정확하게 말씀을
예.
<laughs>
하셔야지.
제가
일단 들어볼까요?
자꾸
예.
그거 받아들이는 건 저의
예. 예. 예.
아니, 그게 아니죠.
입장이니까. 네.
아무리 받아들여도 상대가 있는데 그냥 그 단정을 하시고 이야기를 하니까 제가 반응을 한 거죠.
예.
네, 그래요. 그런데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은 참으로 불행한 사건입니다.
예.
우리 공무원이 그 북한 지역에서 사살되고 또 시신까지 훼손돼서 그 당시에는 우리 문재인 정부에서도 아주 거기에 대해서 규탄을 했었고 그때 군은 사실 실종됐을 때도 한 20여 척의 군함을 띄워서 찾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했고 또 피살이 된 이후에도 시신의 뼈 조각 하나 찾으려고 2, 3주 수색 활동까지 벌리면서 노심초사하고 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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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국방부 장관 서욱 장관이 이걸로 인해서 구속이 됐잖아요.
예.
저는 서욱 장관 개인의 구속이 아니라 그 당시 국방부와 합참 또 노력했던 해군들 또 해양경찰청 이런 데가 다 구속됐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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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분들은 그 당시 최선을 다했고 밤잠 없이 헌신한 것밖에 없는데 그리고 정권 바뀌고 팩트는 바뀐 게 없는데 해석만 뒤집어서 그 당시 그렇게 헌신한 분들을 구속시켜서 저는 사실은 군 출신으로서 서욱 장관을 잘 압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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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방에서도 같이 관여했고 분노스럽기까지 합니다.
예.
사실은 이러한 현 정부의 처사들이 안보를 과거에 이미 문제가 돼서 해결이 됐던 이런 여러 가지 안보를 가져다가 정치 공세로 쓰면서 전 정권 죽이기 또 문재인 전 대통령을 향해서 칼날을 들이대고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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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이 어떻습니까? 지금 안보 위기가 조금 전에 경제 위기를 했지만 사실 안보 위기도 엄청나게 지금 파고가 오고 있습니다.
예. 예.
저는 사실은 군 출신으로서 전쟁의 위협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예.
이러한 안보 위기에 국민이 하나된 마음을 이끌어서 대통령은 해결해야 되는데 자꾸 분열시키잖아요.
예. 예.
그래서 너무나 아쉽고 안타깝습니다.
예.
아니 근데 그 문재인 정권 때는 그 박근혜 정권 시절에 뭐 계엄령을 선포하려고 했다고 하면서 근거도 없는 문서를 흔들면서
지금 논란은 지금 서해 공무원
아니 그래서 조금만 들어보세요.
예.
네, 네.
그렇게까지 하면서 군인들 여러 사람들 수사하고 기무사령부까지 없애고 이럴 때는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군 대장 출신으로서 그때는 그러면 군인들은 전혀 모욕감을 못 느끼고 환영하셨나요? 지금 이야기는 대한민국 국민이 북한 해역에서 피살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억울하게 사망을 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것을 왜 월북자로 둔갑을 시켰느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지 군인들이 뭐 수색을 잘못했다, 군인들이 경계를 잘못했다 해서 처벌하는 게 아니잖아요. 더 나아가서 우리 국민이 만약에 그렇게 보호를 받지 못한다면 그러면 도대체 대한민국 대통령과 대한민국 군인들은 왜 존재하느냐, 지금 이것을 묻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왜 처벌하느냐 이렇게 나오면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더욱이 지금 해경청장 이야기를 하셨는데 해경청장은요 심지어 이 사람이 월북자가 아닐 것 같습니다라는 내용의 보고를 하니까 나는 그거 못 받는 것들로 하겠다 하면서 발표문 직접 수정 지시까지 했다는 것 아니겠어요? 지금 저 보도 내용에 따르면.
그건 감사원 발표죠.
감사원 발표는 그럼 감사원은 그러면 그 전체가 범죄 집단입니까?
그걸 어떻게 신뢰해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이런 것을 감사원에서 그것도 나름대로 조사한 결과는 믿지도 않고 거기 대고 저 그런 범죄 행위로 지금 취급받고 범죄 행위로 수사를 받아서 법원에서 영장을 발부해서 구속돼 있는 사람들을 마치 군인들과 해경이 모두 구속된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그러면 그에 희생된 또 이대준 씨 가족은 뭐가 됩니까? 그런 식으로만 이야기하니까 계속적으로 비난받는 거예요.
예. 여기서의 핵심은 안보의 영역과 수사의 영역은 다릅니다.
예. 예.
안보에서는 여러 가지 첩보를 가지고 정보 판단을 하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SI 정보에 월북했다라는 게 나오고 또 여러 가지 첩보를 가지고 종합을 해서 월북이라고 단정은 그 당시도 안 했습니다.
예.
월북 추정된다라고 정보 판단을 하고 왜 정보 판단을 또 빨리 합니다.
예.
그래야 우리의 대응이 나오는 것이죠.
예.
이것이 안보의 영역입니다. 수사의 영역은 어떻습니까? 증거주의, 무죄 추정주의잖아요.
예. 예.
안보에서는 그 메커니즘이 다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안보에서 했던 이것을 수사와 뒤엉켜 놓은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거죠.
예.
정보 판단은 그 당시 최선을 다해서 한 것이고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첩보를 가지고 단정 지은 것도 아닙니다.
예. 예.
월북 추정이다라는 정도로 끝난 것이죠.
예. 예.
그런데 그걸 가지고 이제 수사의 영역에 들어오면은 메커니즘이 다르기 때문에 문제가 다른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현재 정부에서는 이 두 가지를 엉켜놓고 하니까 안보를 마치 그 당시 안보적으로 판단했던 정보 판단이라든가 상황 판단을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모든 사람이 처벌을 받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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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안보의 영역에서는 참모 영역과 지휘관 판단이 있어요.
예. 예.
참모들은 이런 이런 판단 근거로 하면은 지휘관은 통찰력을 가지고 거기에 또 지침을 주게 돼 있죠.
예. 예.
그대로 안 따릅니다.
예.
지침을 주는 거죠.
예.
그런데 수사의 영역으로 그걸 가지고 오면 지침 준 것이 조작 지시가 될 수가 있고 또는 권한 침해가 될 수가 있고 그걸 갖고 명령지를 만들었다든가 공문서를 만들면 어떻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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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문서 위조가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군에서는 정보의 그 사항에 대한 대응은 철저히 지휘관 판단과 참모 판단으로 나누는데 감사원 감사와에서는 저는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이러한 군의 생리를 전혀 모르고 수사의 관점에서만 보는 겁니다.
네. 네.
첩보와 정보의 처리 절차도 모르고 밈스 체계 운영하는 절차도 모르고 군에서 정보 처리를 모르는 가운데서 다른 잣대를 가져다 대고 구속을 시킨 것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울분이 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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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땠습니까? 그 감사 국정감사에서 네, 예.
그 얘기 잠시 어차피 여쭤보려고 그랬으니까요. 예, 지금 팩트는 그대로인데 판단의 영역을 수사의 대상으로 삼고 있다. 이 말씀 같은데요. 예.
그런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뭐 팩트는 어차피 이대준 씨가 북한군에 의해서 살해되었어요.
예.
그리고 그때 당시에 발표하기는 그 월북으로 추정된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정권이 바뀌고 난 다음에 해경에서 사실은 뭐 조사를 해보니까 월북의 증거는 없다 그렇게 발표를 한 것이 이제 팩트죠.
예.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예.
왜 그러면 같은 기관에서 이런 다른 이야기를 했느냐? 당신들이 정권 바뀌었다고 정권에 아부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선도적으로 벌였느냐? 그래서 이제 조사를 하니까 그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도 월북의 증거가 없었고 월북이 아니라는 증거가 있는데 그것은 다 삭제하라고 해서 없애버렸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요즘 전자기록이라는 게 뭐 다 없어지진 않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그때 당시에 표면적으로 찾아내기 어렵도록 예를 들어 스마트폰에도 문자를 지우고 나면 이거 포렌식 하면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사실관계가 드러난 거죠.
예.
그래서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아, 그것은 모르긴 해도 그 다음 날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에서 종전선언을 지지하는 연설이 이제 방영되기로 사실 연설이 되기 위해서 지금 대기 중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이 외부적으로 북한의 도발이라고 알려지면 이것이 뭐 종전선언이라고 종전선언을 합시다라고 이야기하는 대통령이 체면이 꺾이니까 이런 일을 벌인 것 아니냐라고 의심을 받게 된 거죠.
예. 예.
그렇게 해서 사실관계를 확인하니까 부당한 명령이 있었고 그에 대해서 부당한 명령 형사처벌 대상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그때 당시에 뭐 군이 경계를 잘못했다고 그것만 처벌하는 것도 아니고 안보 영역을 침투해서 안보 판단을 왜 이렇게 했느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정치적으로 우리 국민이 살해된 사건을 마치 그 사람이 북한 영역으로 월북한 것처럼 만들어서 마치 대통령의 그 국정 수행에서의 뭐 구체적으로 말하면 유엔에서 연설이 아주 자연스럽게 되도록 밑에 참모들이 꾸민 것 아닌가 지금 그런 의심을 받고 있다고요.
예.
그래서 그것 가지고 처벌을 하는 건데 무슨 뭐 안보를 지금 이야기하고 해군이 뭐 또 해경이 구속되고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이 사안을 초점을 흐리는 것은 저는 굉장히 잘못된 일이라고 봅니다. 이것은 안보를 정치 도구로 만든 것에 대해서 단죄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국민이 비운의 비극적으로 목숨을 잃은 그 사건에 대해서 지금 단죄를 하는 것인데 자꾸 우리는 그때 열심히 했다, 우리는 정상적으로 판단했다, 우리는 최선을 다했다. 아니 그것을 지금 의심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러면 그때 자료를 그냥 두고 이런 자료도 있고 이런 자료도 있는데 우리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뭐 밝힐 수 없는 자료라면 밝히지 않고라도 이런 자료도 있고 이런 의미 자료도 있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이런 것으로 추정을 했다라고 하든가 아니면 최소한 자료라도 둬야 되죠.
지금 예. 자료는 로 자료는 그대로 남아 있다는 주장 아닌가요? 지금 민주당 어떻습니까?
네.
예.
근데 이제 그런 것이 이제 과연 그러면 그 자료 파기 지시를 왜 했느냐의 문제가 또 있겠죠.
예.
자료 파기 지시를 하고 그 자료 파기를 하더라도 바로 이런 사태 대비해서 그 어떤 서버를 복수로 운영하고 그 복수로 운영한 서버의 일부가 남아있는 것을 지금 마치 자료가 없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바로 그런 운영을 하는 것은 실무진들이 항상 이런 부당한 지시를 하고 부당한 지시를 통해서 군을 정치적으로 악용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시스템적으로 갖춘 것뿐이지 군을 지휘했던 그때 당시 국가안보실장이나 국방부 장관이 그 내용을 제대로 모든 자료가 다 없어지는 상황이라든가 또는 그것을 다 알고 있겠습니까?
예. 예. 예.
우선 이 자료 좀 없애라 그렇게 지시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김재원 최고는 군의 정보 처리나 정보 판단 시스템을 잘 모르고 검사적인 그 관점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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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월북 추정이라고 그때 판단을 안 했다면은 그거야말로 조작 지시를 한 겁니다.
예. 예.
왜냐하면 SA상에 월북이라고 명확히 나와 있다고 국방부 장관이 몇 번도 얘기했어요.
예. 예.
월북이라고 나와 있으면 월북 추정이 되는 거지 월북할 근거가 없다라고 하면은 그것을 삭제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없애는 그게 첫 번째고요.
예.
두 번째는 사실은 이 사건은 이번에 왜 이것이 뒤집어졌느냐.
예.
정권이 바뀌었는데 팩트는 그대로 왜 뒤집어졌느냐.
예.
우리가 민주당 TF에서 구성을 해서 점검을 했더니 현 윤석열 정부의 국가안보실과 국방부와 해양경찰이 조직적으로 이것을 한 정황들이 의혹이 제기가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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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국정감사 때 확인을 했거든요.
예.
해보니까 5월 24일하고 5월 26일 날 NSC가 열렸을 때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에 그동안 정보 공개만 토의했다 했는데 수사 종결까지 토의했다고 국방부 차관하고 장관이 처음에 저 질문에 그 답변을 했어요.
예. 예. 예.
그러다가 나중에 이것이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그 다음 의원 질문할 때는 수사 종결 토의는 안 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예. 그럼 말씀하신 게 아까 한꺼번에 질문 드린 게 그 감사원 말씀하시려는 건 뭐였나요, 아까?
네, 네.
감사원과 뭐 국정원 그 말씀하시려는 거 아니었나요?
아니요, 지금
예.
팩트는 그대로인데 정권이 바뀌면서 왜 바뀌었느냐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 정권은 지금 그 정권을 지금 수사하고 있는 거고 저는 현 정부에서 왜 바뀌었느냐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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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질문.
보니까 이것이야말로 큰 조작 지시가 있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어요.
예. 예.
지금 이제 우리 김병주
예.
그래서 당정대가
의원님은
예.
NSC하고 5월 24일 날 현 정부 NSC가 24일 열리고 26일 날 그런 토의가 있었고 그걸 가지고 그 국방부에서도 발표 준비를 했고 해양경찰에서도 발표 준비를 해서 6월 16일 날 한 의혹이 제기돼서
예. 예. 그러니까 정부 각 기관이 유기적으로 움직여서 지금 그 판단을 뒤집으려 했다 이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그런 의혹이 있어서 제가 계속 조사를 하고 있고 TF에서도 그걸 몇 번 발표를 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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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반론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지금 말씀은 윤석열 정부가 들어와서 한 10일 만에, 그죠?
예.
네.
24일이면 14일이잖아요.
예.
2주 만에 취임하고 2주 만에 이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이대준 씨 이 피살 사건을 뒤집기 위해서 자료도 조작하고 그렇게 해서 결국은 감사원 감사를 통해서 지금 이 사건을 만들었다, 그 말씀이시네요.
그런 의혹이 있죠. 왜냐?
의혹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예.
지금 말씀하신 거는 그 주장인데 이거는 단순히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요.
아닙니다. 네.
이거는 큰 범죄 행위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가 보기에 그런 일을 벌일 수 있는 사람은 지구상에 없어요.
예.
왜냐하면 정권 바뀌고 2주 만에 이것을 조작해가지고 전 정권의 어떤 행위를 처벌하기 위해서 2주 만에 만들었다는 건데 제가 있잖아요.
아주 말씀 잘 하셨는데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은 큰 범죄 행위죠.
잠깐, 예. 예.
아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그게 사실이 아니라면 김병주 의원님은요, 정말 허위사실 유포로 정말 크게 처벌을 받아야 돼요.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지금 여기서 하신 거거든요.
그것은 TF에서
예.
아니, 그러니까 한번
국방부, 합참,
예.
지금 의혹,
해양경찰 다 가서 조사를 하고
예.
아니
그때 발표를 했던 겁니다.
발표한 내용이란
그래서,
네.
말씀이시죠?
아니, 그게 아니고 의혹 제기 정도가 아니고 이것은 뭐, 엄청난 범죄라고 봐요.
예.
저는 만약에 이게 사실이 아닌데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네. 이 얘기 처음 듣습니까?
그래서 제가 아니에요.
제가 2개월 동안 TF에서 계속 얘기를 했던
예.
아니, 그래서
예.
내용입니다. 언론에서도 많이
어떤
예.
다루었고요.
이야기를 하더라도 좋은데 국가기관에서 그런 범죄적 행위를 함부로 한다고 더군다나 정권 바뀌고 2주 만에 뭐가 지금 답답해서 조각하기도 바쁜데 그런 일을 벌이겠습니까?
네.
저는 그리고 또 하나는요,
조금 더 얘기하면 5월 24일 날
예.
잠깐만요. 또 하나는요, 그런 이야기를 함부로
예. 시간은 다 됐습니다.
아니요. 예, 예.
두 분, 예.
국회에서 면책특권 있는 데서 말씀하시는 건 좋은데 여기서까지 이야기하시면 분명히 처벌받으니까 너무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씀하지 마세요.
자, 예, 시간은 다 됐습니다. 김병주 의원님, 잠깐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예.
네, 지금은 안보 위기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이런 예전에 과거의 안보 몰이를 가지고 이렇게 할 시간이 없습니다.
예. 예.
이런 거 다 취소하고 안보의 위기, 경제 위기
예. 예. 오늘,
아니, 무슨 자해공갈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안보를 무너뜨린 게 어느 정권입니까?
극복에 노력해야죠.
자,
문재인 정권 때 지금까지 안보를 무너뜨려서 지금 위기가 온 거예요. 근데 지금 와서 안보 위기니까 범죄 수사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김 의원님, <laughs> 두 분, 예, 시간 다 됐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